제주항을 도착해서 저는 제주항 기준으로 해서 서쪽으로 투어링 계획을 짰습니다. 아무래도 바다를 오른쪽에 끼고 이렇게 돌기 때문에 훨씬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쪽으로 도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주항이나 제주공항이나 첫 번째로 서쪽으로 돌았을 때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것은 역시나 용두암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용두암 뒤편을 한번 가봤는데요. 아무래도 용두암 뒤편에 절경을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이제 바이크를 타고 해안도로를 쭉 따라서 그냥 달려버리면 이런 소소한 거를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바이크를 타는 목적 자체가 자동차와 달리 쉽게 내려서 이런 경치를 구경하기 위해서 바이크를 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용두암 뒤편에 있는 용연 구름다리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천천히 걸어 다녔는데요. 이 구름다리 위에서 보는 용연 계곡의 옥빛 바다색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느리게 걷다 보니까 아주 산책하기 좋은 코스더라고요. 고즈넉하고 이 경치를 감상하면서 천천히 걷기에 너무 아름다운 길이었습니다. 물 색깔이 정말 옥색으로 보여가지고 아, 정말 황홀하다, 무릉도원 같다는 생각을 순간 하게 될 정도로 정말 절경 중에 절경이었습니다. 이렇게 낚시도 고즈넉하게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진 찍기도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고 그렇게 힘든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이쪽은 이제 용두암을 가는 쪽 방향이에요. 용두암은 가지 않고 먼발치에서만 봤는데요. 여러 번 제주도에 왔을 때 가서 봤기 때문에 용두암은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언제 보더라도 제주 돌담길은 정말 아름답고 예쁜 것 같아요. 용두암 코스를 등지고 이제 투어링을 시작합니다. 해안도로를 쭉 달려서 제주 이오랜드, 제주 이호테우 해변이라고도 하는데요. 거기까지 쭉 가시는 길이에요. 쉽게 가는 방법은 내비에 제주시 251동 374-1번지로 검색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가실 수 있으세요.
이호테우 해변에 도착하면은 저 목마 모양의 등대가 있는데 정말로 이색적이고 예쁘더라고요. 사진 찍기 정말 좋은 포인트 같았어요. 애월 해안로 들어가는 곳이 초행자인 저에게도 조금 어려웠는데요. 일주도로로 쭉 가면 재미가 없더라고요. 꼭 이 해안도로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다 글을 남긴 것처럼 그 방식으로 들어가시면은 계속 타면서 바다 경치를 즐기면서 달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야, 물 색깔 미쳤다, 미쳤어. 여기는 구엄리 돌염전이래요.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염전 자리인가 봐요. 염전 했던 자리. 제주바다의 물 색깔을 아주 여실히 볼 수 있는 모습이네요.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제주도 왔으니까 돌 하루방 얼굴을 한번 만져야겠죠. 아, 코 만지면 안 되는데. 아, 여기가 곽지 과물 해수욕장인데 지금 많이 공사하네요. 이제 여름 시즌이 돌아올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여기 공사가 한창 들어간 것 같아요. 바닥 공사랑 전체적으로 공사가 좀 어수선한 분위기네요. 곽지 해수욕장 하면은 이 노천탕이 꽤 유명하던데요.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나 봐요. 여기는 서핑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물도 약간 파도가 있어서 그런지 서핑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남자니까 남탕. <laughs> 아, 이렇게 가나 봐요.
하기는 좀 힘들겠네요. <laughs> 물이 별로 없고 막 파래가 지금 잔뜩 있어요. 근데 물은 깨끗한 것 같아요. 이번 바이크 투어링은 제주 해안도로만 막 타고 다닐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좀 뭔가 소소하게 잠깐 잠깐씩이라도 내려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해보고 보는 위주로 하려고 처음부터 아예 계획을 짰어요. 해안도로만 타고 쭉 달리다 보면은 조금 너무 밋밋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이제 이번에는 조금 관광지도 좀 다녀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배도 출출하고 해서 금능 해수욕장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실제로 협재 해수욕장보다는 훨씬 더 몇 배 이쁜 것 같더라고요. 더 깨끗하고 약간 야자수 같은 나무도 많이 있어서 인증샷 찍기에도 상당히 좋은 곳이었어요. 멋지게 펼쳐져 있는 해안도로 때문인지 금능 해수욕장까지 가는 길이 전혀 지루하지 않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제주에 도착해서 첫 주유네요. 경고등이 들어와서 급하게 주유소를 찾아서 얼른 주유를 했습니다. 금능 해수욕장도 곽지 과물이랑 거의 비슷한 맥락이라 인증샷만 찍고 그냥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떠났습니다. 제주도 해안도로 중 정말 예뻤던 도로인데요. 신창 해안도로로 들어섭니다. 풍차 해안도로거든요. 해안도로 끝까지 쭉 달려주시면은 아름답게 풍차도 구경하실 수 있고 바이크를 세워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아주 예쁜 곳이었어요. 제주 첫날 일정의 거의 마지막 코스인 산방산에 가고 있는데요. 멀리 보이는 산의 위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멋있었습니다. 산방산에 도착하면 바로 나오는 주차장은 유료더라고요. 조금만 옆으로 가면 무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날 일정을 거의 마치고 이제 중문, 서귀포 중문에 있는 제 숙소로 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여기서 쭉 달리고 싶었는데 앞에 차 때문에 안전거리 유지하면서 착하게 갔습니다. 해가 예쁘게 떨어지는 시간에 중문 관광단지에 도착했는데요. 숙소에 바로 들어가기는 조금 아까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주상절리나 이런 곳을 가고 싶어서 갔는데 6시까지만 운영을 하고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멋진 풍경을 보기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첫날 일정을 마무리하고요. 이튿날 일정부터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학동 호랭이였습니다.